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좀 이렇게 엎드려서 인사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사 온 집에 책상도 하나도 없고 그래가지고 컴퓨터 화면 볼 때 이게 앉아서 보기에는 좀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가지고 이렇게 좀 엎드려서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오늘 찍을 거는 요번에 이제 한중전 곧 있으면 한다고 했잖아요. 한중전에서 게임 할 때 3핑거보다 5핑거로 하는 게 어떻겠냐.
아니 5핑거 1대1 뜨자고.
<laughs>
우리 둘 다 5핑거에서 5핑거에서 3핑거로 바꾼 지 총 5달이 됐는데 우리 5달 동안 그 공백기 동안 우리의 5핑거 실력은 얼마나 떨어졌을지.
그래서 엎드려서 하자고요?
아니 뭐 진짜 점수 내기 이런 게 아니라 좀만 해보자고. 1대1 팀전은 개인전.
점수 내기 아니고 그냥 적응만?
그냥
야, 근데 이거 5핑거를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진짜 뭔가 평소에 그 달리는 게 좀 틀린 것 같아. 평소랑 좀 틀린 것 같아요. 달리는 게. 드리프트가 너무 깊숙하게 파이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이상해요. 아니, 이게 안 빨린다고? 와, 야, 잠깐만. 일단은 5핑거로 하는 거는 그렇다 치고 엎드려서 하는 게 제일 힘들어. 자, 갑시다. 두 번째 판. 슉슉. 아! 오, 잡나요, 잡나요! 야! <laughs> 와, 근데 진짜, 야, 이 맵은 진짜 한 칸이 언제 나오냐? 수고연! 5초만? 아, 진짜? 아, 알았어. 1, 2, 3, 4, 5. 뭐라고? 아, 알았어. 아, 진짜 기다릴게. 잠깐만.
1, 2, 3, 4, 5.
3초. 1, 2, 3. 오케이, 간다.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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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야!
나이스!
아, 왜 R키가 안 먹냐?
아, 내 거 이거 땀 차서 그렇다니까. 아, 이거.
야, 민기야 눌렀는데 R키가 안 먹어. R키가 어디 갔지? 아,
클마님이십니다. 네, 저희 새로운 클마님.
안녕하세요, 윙클입니다.
<laughs>
달리기는 무겁습니다.
자, 이어 달리기가 풀트랙을 갑니다. 아, 너무 잘 태권도를 외우셨군요.
큰일 났는데요.
아, 예, 예.
요 녀석 봐라. 네. 뭐라고?
덥대.
야, 너 일로 와봐. 진짜 너무 더워, 진짜. 와, 너는 거기 에어컨 조금이라도 오긴 하지. 진짜 나는 안 와. 자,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충성! 야, 민기야, 진짜. 아, 진짜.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진짜 기다려봐. 아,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아, 제발. 이따 밥 사줄게. 어때? 형. 아이티. 제발.
또 아이키 눌러달라고.
뭔 소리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어우. 응, 수고.
내가 밀려났어. 지금 내가 2등이야. 다시 저쪽으로 가. 내가 2등이라니까?
왜 2등임?
에어컨 꺼진다고? 빨리 저쪽으로 가.
야!
형 빨리 저쪽 가야 돼, 저쪽 가야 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에, 저거!
형 진짜 한 페이지 저기서 얼마 받았어? 얼마 1등 받았어? 애정피야? 왜 나한테 열정이 없어?
아!
잠깐만.
어?
이거 버그 있다 알려줄까? 여기서 R 치고 부스잖아요? 다 날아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형, 내가 밥 사줄게.
동이 X 탑승.
아, <laughs> 잠깐만.
동이 X 들어.
아, 잠깐만.
동이 X 출발.
나도 한번. 어우. 아, 진짜. 아, 저기.
이렇게 타면은 바로 스트라이크 X.
아, 진짜 제발.
강화해볼까요? 깍, 깍, 깍.
야, 민기야, 이거였냐?
어?
너가 말한 게 이거였어?
아니, 나 그냥 진짜 잡힌 거 조심하라고 한 건데.
아, 그래?
아이씨, 몇 달 만에 하니까는 감이 다 사라져갖고.
오, 라인. 아! 잠깐만.
어어 어어.
스핀 전, 아!
아, 그렇지!
<laughs>
와, 진짜 못한다. 동인의 아이템 에이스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트랙 서있어!
자, 설산 가자.
따라하지 마세요.
네. <laughs> 원래 그 부부는 닮아간다고 그러던데 우리는 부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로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너무 더워. 땀으로.
저 형이 쩌니까 저기 시청자분들이 계속 다 그렇게 변질돼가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자기는 뭐 계속 뭐 나 게이 이런 사람들인 거야.
응, 아니야.
아, 난 게이라서 미녀 싫다.
응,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해놓고 하는 거 보면 다 자기가 원하는 제공을 합니다. 예.
아, 야, 잠깐만, 진짜 민기야, 잠깐만. 야, 민기야.
인정? 인정.
야, 민기야.
뭐?
아, 진짜.
인정.
민기야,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돼?
이거 못 따라오는 게 이상하다. 나 지금 옆에 조교가 이상한 사람이 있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야, 지금 옆에 주행 조교가 이상한 사람이 있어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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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계?
아, 뭐야? 기다려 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기다리고 있어. 아!
오, 간다.
야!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헬파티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헬파티 정말 맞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이제 나랑.